드라마델리입니다. 내 눈에 콩깍지 드라마가 방송되었습니다. 이제 후반기로 접어들어가는데요. 이제까지 꼬인 이야기들이 서서히 풀리는가 싶더니 김혜미에서 다시 엉클어지기 시작했네요. 김혜미가 약을 먹고 극단적 선택을 하는 상황까지 이렇게 와버리면 남아있는 사람들은 또 새로운 갈등을 시작해야 합니다. 벌써 김창희와 김창일 사이에 불편한 대화가 오가던데요. 이런 일을 벌이는 김혜미도 문제지만 그것을 받아들이는 부모 입장도 참 한심합니다. 자식이 일이라 걱정이 되는 건 당연한 일일 겁니다. 하지만 그 상황을 대하는 서화경의 태도는 실망스럽기 짝이 없는데요. 두 사람이 사랑하다 헤어지기라도 했던가요? 결혼 약속이라도 한 상태에서 이영희가 끼어들어 둘 사이를 갈라놓기라도 한 건가요? 문병관 이영희한테 여기가 어디라고 왔냐고 서화경이 고함을 지르는 거 보셨을 텐데요. 다른 사람 없었으면 또 딱이라도 날릴 기세였는데 말이죠. 그래도 서화경이나 김창희는 나름 교육 수준도 높고 상류층의 삶을 사는 걸로 드라마에 표현되는데요. 그런데 하는 짓은 시장판 싸움꾼처럼 이렇게 진행하는 작가의 의도를 잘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도 김창희의 실직으로 서화경의 콧대가 꺾이고 집안이 망하는 상황으로 그 벌을 주려는 것 같은데, 망하게 하려면 빨리 망하게 하시지 악행하는 사람의 역할을 너무 오래 끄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 드라마에는 악행을 저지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솔직히 차례를 정해서 벌을 줘야 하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인데요. 이 와중에 장경준이 장세준의 유전자 검사 결과지를 발견했네요. 며칠 전 손으로 구겨서 책상 서랍에 아무렇게나 넣던 행동을 장경준이 눈여겨보던 장면이 있었는데요. 우연히 뭔가를 찾으려다 장경준 눈에 띈 것으로 보입니다. 장경준은 제일 먼저 세준이 마음을 다쳤을까봐 걱정하는 모습이었는데요. 그 다음으로 어떤 생각을 했을지는 안 봐도 대충 짐작이 갑니다. 장경준은 심원섭이 자신의 집에 자주 들락거리면서 자신과 장세준을 잘 돌봐줬다고 고마운 사람으로 기억하고 있는데요. 얼마 전 세준이 심원섭의 멱살을 잡고 화를 내는 모습을 본 게 있기 때문에 제일 먼저 심원섭에 대해 알아보려고 할 것 같네요. 물론 교활한 심원섭이 얼렁뚱땅 위기를 모면하려고 애쓰겠지만 장경준도 호락호락 그런 걸 놓치지는 않을 텐데요. 집안의 장남 입장인 장경준으로선 장세준이 자신의 친동생이 아닌 게 분명하다면 그 사실을 그냥 넘어갈 수는 없는 문제인데요. 장경준은 장희재에게 당장 모든 걸 밝힐 수는 없는 입장이기 때문에 혼자서 차윤희의 과거를 조사해 볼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심원섭이 차윤희와 긴밀한 사이였다는 걸 알게 된 장경준은 우선 심원섭을 심리적으로 압박하게 될 텐데요.
그 과정에 심원섭이 6년 전 과거를 들먹이게 되고 장경준까지 그날의 비밀을 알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김도진이 죽게 된 그날은 바닷가에 장세준과 심원섭만 같이 있었고 차윤희는 서울에 있던 상황인데요. 그래서 모든 소통은 전화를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심원섭은 매번 차윤희가 시켜서 자신이 김도진을 죽였다고 말했었는데요. 심원섭은 그날 차윤희와 통화한 녹음 파일을 가지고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장경준이 차윤희의 크나큰 비리를 알게 된 이상 이제 차윤희는 고양이 앞에 쥐가 된 모양새인데요. 차윤희가 장경준 앞에 무릎을 꿇을 날도 머지않았네요. 범죄를 저지른 사람은 반드시 법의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장경준이 모든 사실을 밝히게 되면서 경찰의 재수사가 시작이 되고 숨겨진 그날의 악행이 모든 사람에게 다 알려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번에는 정말 차윤희와 심원섭이 법의 심판을 받을 것이라 믿겠습니다. 드라마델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